안녕하세요, 에스에이치입니다. 이번에 또 제가 카드 사는데 이번에는 네 개의 일갈, 그러니까 모두 다 합해서, 합해서 만 삼천 원인데 택배비까지 해서 만 칠천 원에 샀습니다. 네, 일단 어, 포스트박스 카드 네 개 들었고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오랜만에 카드 샀네요. 아씨, 정말 오랜만에 사요. 어, 뭐지? 아, 이게 그, 이 도구 마술 이런 카드가 있는데, 음, 오케이. 손, 손으로 다 썼네요. 해법 그거를 어떻게 보는지. 이 신문지 안에 싸주셨고요. 딱, 아, 딱 맞았나 보네요. 그리고 신문지가 엄청 많은데, 카드가 뭐 왔냐면은 바이시클 골드 리미티드 에디션인가? 그게 왔었는데 케이스가 좀 많이 낡았죠? 그리고 비덱, 요거는 스벵갈리, 이거는 기믹 덱인, 아니, 마술 도구용 덱인데요. 일반 바이시클 같은데. 어, 부드럽네? 정말 부드러운데 이 기믹이야? 일단 냅두고, 다음 스벵갈리는 뭐 이 해법 벌써 알고 친구한테 팔았기 때문에 또 팔아야겠다. 요거는 바이시클. 네, 광고지 두 개 들었고요. 상태는 부드러운 상태입니다. 비덱이 없어서 비덱 샀어야 되는데, 네, 페인트 정말 잘 되는 상, 상태가 엄청 최고입니다. 이건 이제 집어넣고, 그리고 바이시클 골드 limited edition인데 저 이거 처음 봐서 한번 사봤습니다. 케이스는 겁나 낡았어요. 그리고 스티커도 꽤 처음 보는데 골드. 오, 오, 뒷면 정말 멋있네요. 오, 왜 간지나지? 네, 뒷면이 거의 이렇, 이렇고 광고지 두 개. 네, 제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좀 처음 본 덱인데, 어, 깜짝아. 네, 앞면 좀 많이 더럽네요. 옆면을 깨끗이 할 수 있는 방법 없나? 저번에 카코님이 막 긁, 긁으면 깨끗해진다 했는데 이건 다 긁어 떼, 떼내야겠다. 완전 셀카드로 해놓고 물 먹는 하마에 놔, 놔둬야겠습니다. 우선 정말 처음 본, 처음 본 덱인데 뭔가 좀 금, 금색, 황금색이라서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, 덱이. 에이다이아, 조커, 원격들, 숫자들, A 클로버, A 하트, 조커, A 스페이드입니다. 네, 뭐 손해라고는 잘 모르겠고요. 일단 여기 옆면 좀 깨끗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왜 이렇게 깨끗해지려나? 그대로네. 하, 이 옆면을 좀 깨끗이 할 수 있는 방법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. 네, 이상 리뷰를 끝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